It's been a really, really messed up week. Seven days of torture, seven days of bitter, and my girlfriend is cheating on me. She's a California dime, but it's time for me to quit her. La la la, whatever. La la la, it doesn't matter. La la la, oh well.
삼월 일일 앙코르와트 보러 캄보디아 시엠립에 왔습니다. 앙코르와트 주변에 있는 사원들과 멀리 외곽에 떨어져 있는 사원, 폭포, 그리고 동남아에서 가장 큰 담수호까지 오박 육일에 둘러보고 왔습니다. 인천에서 여덟 시간 만에 도착했습니다. 시엠립 한가운데를 흐르는 시엠립 주강입니다. 펍스트리트 둘러보고 일 일차 마무리합니다. 스쿠터로 여행하기로 했습니다. 하루에 십일 달러로 렌트했네요. 첫 번째로 찾은 곳은 Banteay kdei 사원입니다. Banteay kdei 사원은 천백팔십오 년 세워진 불교 사원입니다. 딱 봐도 오랜 세월의 흔적이 느껴집니다. 돌에 새긴 부조는 매우 정교합니다. 나무마저도 오랜 세월이 느껴집니다. 야외에서 미술 작품을 감상하는 기분입니다. 여기는 Banteay kdei 사원 맞은편에 있는 스라스랑입니다. 인공호수입니다. 여기는 타프롬 사원 앞입니다. 천팔백육십 년 프랑스의 탐험가이자 자연학자인 앙리 모우가 앙코르 주변의 캄보디아 정글 속에 숨어있는 옛 크메르 문명의 유적지를 우연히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가 이곳을 발견한 최초의 서양인은 아니었지만 그의 생생한 묘사와 그림 덕분에 장엄한 건축물과 부조가 엮어내는 진정한 미의 정수를 온 세상이 볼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타프롬 사원은 발견 당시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는 거대한 사원입니다. 십이 세기에 지어진 타프롬은 칠십 헥타르에 달하는 거대한 건축물이었고 사원에 새겨진 내용에 의하면 만 이천육백사십 명의 승려와 사원 관계자들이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백 년 후에 이곳은 버려졌고 열대의 밀림이 그곳을 재빨리 장악했습니다. 무화과, 탄야나무 등 온갖 나무들이 씨를 뿌리고 뿌리를 내리고 사원의 담에 들러붙어 자랐습니다. 방문객을 위해 만든 길과 심각한 파괴를 막으려고 보강한 건물을 제외하면 타프롬은 자연 상태 그대로라고 합니다. 지뢰 피해 군인들이 버스킹을 하고 있습니다. 타프롬 사원은 영화 툼레이더 촬영지로도 유명한데요. 저 나무의 이름은 수펑나무라고 합니다.
타프롬 사원 관람을 마치고 다음 장소로 이동합니다. 여기는 프레룹 사원입니다. 프레룹 사원은 도로가에서 보이는 작은 사원입니다. 이곳은 옛 왕의 화장터, 장례식이 있었던 곳이라고 합니다. 내부에서 보면 천정이 뚫려 있습니다. 십 세기 후반 라젠드라만 이 세에 의해 건립되어 힌두신인 시바에게 헌납된 프레룹만의 독특한 양식을 가지고 있는 사원이랍니다. 프레룹 관람을 마치고 숙소 근처로 와서 늦은 점심을 했습니다. 음식값이 참 저렴합니다. 맥주가 한 잔에 영 점 오 달러입니다. 낮에는 더워서 호텔에서 휴식을 취하고 저녁에 펍스트리트에 나가보니 여기는 불야성입니다. 기본 마사지가 한 시간에 육 달러입니다. 마사지 받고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삼 일차 아침입니다. 오늘 복장 코드는 전통 크메르 복장입니다. 반테이 스레이 사원에 왔습니다. 숙소에서 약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입니다. 캄보디아의 손꼽히는 고대 도시인 반테이 스레이는 잃어버린 도시의 비밀입니다. 정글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으며 십 세기에 지어진 이 사원은 그 화려함으로 유명합니다. 반테이 스레이는 붉은 사암으로 지어졌으며 그 표면은 정교한 조각품으로 덮여 있습니다. 이 조각품들은 힌두 신화의 장면과 아름다운 아프사라 천상의 무희를 묘사합니다. 사원의 특이한 특징 중 하나는 문틀에 장식된 거대한 석상 니시 성자입니다. 반테이 스레이 보고 프놈쿨렌 폭포 가는 길에 Amazing cliff에 잠깐 들렀습니다. 보기와는 달리 엄청 어메이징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시엠립, 앙코르와트 일대가 평지인데 반해 프놈쿨렌 쪽은 산맥입니다. 여기는 프놈쿨렌 불교 사원입니다. 석가모니가 누워있는 와불입니다.
프놈쿨렌 사원 근처에 있는 폭포 쪽으로 이동합니다. 캄보디아 사람들이 가족 단위로 피서를 오는 곳 같습니다. 폭포에서 물놀이를 즐기다 가겠습니다. 보기만 해도 시원한 폭포입니다. 캄보디아 사람들의 국민 관광지가 맞는 것 같습니다. 폭포에서 한참 놀다 숙소로 돌아와서 하루를 마감했습니다. 넷째 날입니다. 새벽에 앙코르와트 일출 보러 왔습니다. 일출 보러 전세계 대표들이 모였습니다. 많이 보던 앙코르와트 사진입니다. 앙코르와트는 유네스코가 지정한 불교의 성지이자 세계 최대 규모의 사원입니다. 본래 힌두교 사원으로 지어졌고 완공된 후 삼십 년은 힌두교 사원이었으나 그 이후 불교 사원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캄보디아 시엠립성의 성도 시엠립에서 북쪽으로 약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 크메르 제국의 수도였던 앙코르톰에서는 남쪽으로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앙코르는 크메르어로 왕조를 뜻하며 와트는 사원을 뜻하기 때문에 왕조의 사원이라고도 합니다. 가장 높은 삼 층의 중앙성소까지의 높이는 총 육십오 미터이고 계단이 매우 가파른 것이 특징입니다. 이 유적이 위대한 이유는 오랜 역사와 웅장한 규모는 물론이고 오래전에 거대한 규모로 지어졌음에도 전혀 손색이 없는 고도의 정교한 건축 기술에 있습니다. 또한 사람의 손에서 방치되는 역사를 겪으며 덩굴과 나무 등이 사원의 벽을 뚫고 자라나고 있는데 이는 인간의 건축물이 자연으로 되돌아가는 과정을 잘 보여주며 문명의 무상함이라는 불교적 메시지와 인간과 자연이 큰 시간 단위에서 결국 어우러지는 우주의 질서를 몸소 나타낸다는 데 있습니다. 사원 내에는 원숭이들이 자유분방하게 노니고 있습니다. 앙코르와트에서 복잡한 건축 양식과 함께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눈이 어지러울 정도로 빽빽하게 새겨놓은 부조들입니다. 대부분 힌두교 신화나 불교 설화의 내용들을 일 층 회랑벽에 새겨놓은 것이라고 합니다. 가장 유명한 부조는 우유바다 휘적기와 수리아바르만 이세의 행렬이라고 합니다.
새벽부터 앙코르와트 잘 구경하고 숙소로 돌아가서 아침 먹습니다. 오전은 숙소에서 쉬다가 점심 먹고 바이욘 사원 보러 갑니다. 앙코르 톰 남문입니다. 입구에 표정이 있습니다. 다른 세상으로 들어가는 기분입니다. 바이욘 사원은 크메르 제국의 사원입니다. 십이 세기 후반 혹은 십삼 세기 초반에 자야바르만 칠 세의 명령으로 지어졌으며 당시 크메르의 수도였던 앙코르 톰의 한가운데에 자리하며 국가 최고 사원의 지위를 누렸습니다. 자야바르만 칠 세가 죽은 후에는 상좌부 불교를 믿었던 후대의 왕들이 자신들의 입맛에 맞추어 사원을 바꾸었다고 합니다. 바이욘의 가장 큰 특징은 탑신 사면에 조각된 고요히 웃고 있는 얼굴 인면상들입니다. 이 인면상들은 그 정적인 아름다움 때문에 크메르의 미소라고도 불리며 이전에 크메르 사원들에서 찾아볼 수 없는 오직 바이욘 사원에서만 볼 수 있는 특징입니다. 여기는 코끼리 테라스입니다. 코끼리 모양 조각이 특색 있습니다. 여기 앙코르톰은 크메르 제국의 마지막 수도로 앙코르는 도시, 톰은 크다라는 뜻으로 앙코르톰은 거대한 도시를 의미합니다. 앙코르톰 내에 바이욘 사원, 바푸온 사원, 코끼리 테라스가 있습니다. 코끼리 테라스를 보고 나서 하늘 위에서 앙코르와트를 보고 싶어졌습니다. 사진으로는 잘 안 담기네요. 산이 없는 시엠립에서의 열기구는 산 정상에서 만큼의 조망을 보여줍니다. 앙코르와트 주변은 보여지는 것과 같이 평지이고 흙은 붉은색입니다. 둥둥 떠다니는 열기구를 타보고 싶었지만 엘리베이터처럼 올라갔다 내려오는 열기구도 나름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열기구 타고 관람 일정을 마치고 숙소로 오는 길에 와트마이 사원에 들렀습니다. 와트마이 사원은 사 년간 이백만 명의 국민을 학살시켰던 킬링필드에 희생된 유골들과 그 흔적들이 남아있는 곳입니다. 킬링필드는 캄보디아의 지도자 폴포트의 잔혹한 크메르 루즈 정권이 저지른 대량 학살의 끔찍한 증거로 남아있습니다. 와트마이 사원까지 보고 하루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오 일차입니다. 톤레삽호수에 왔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내륙 어장의 하나인 캄보디아의 톤레삽 호수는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큰 호수입니다.
이 호수는 육천 년 전에 캄보디아의 지층이 가라앉는 지각작용이 발생했을 때 형성되었다고 하고 지금은 메콩강이 범람할 때 완충작용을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건기에는 길이 백오십 킬로미터, 너비 삼십 킬로미터, 면적 삼천 제곱킬로미터이지만 우기에는 메콩강의 물이 역류하기 때문에 평소에 세 배나 되는 구천 제곱킬로까지 넓어진다고 합니다. 이 호수에서 잡히는 담수어의 어획량이 많아 캄보디아 사람들의 주요 단백질 공급원이 된다고 합니다. 톤레삽 투어를 마치고 숙소 근처로 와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점심 식사 후에 찾아간 곳은 프레아칸입니다. 프레아칸은 불교와 힌두교의 특성이 다같이 남아있는 사원입니다. 프레아칸은 성스러운 검을 의미하며 일찍이 경내에서 검이 발견되었다고 하여 이름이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자야바르만 칠 세가 자신의 아버지를 위해 지은 사원이라고 하네요. 잠시 목 좀 축이고 이동한 곳은 니악포안입니다. 자야바르만 칠 세가 건립한 니악포안 사원은 성스러운 연못에 몸을 담가 병을 치료했다는 호수 위수상 사원으로 또아리를 튼 뱀이란 뜻이고 캄보디아에서 유일하게 호수 위에 이어져 풍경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반경 십사 미터 되는 원형의 썸 계단 맨 밑부분은 불법을 수호하는 팔 대 용왕 중 우두머리인 난다와 그의 동생 우파난다가 반반씩 나누어 사원을 휘감고 있습니다. 니악보안을 보고 나니 해질녘이 되었네요. 잠시 휴식을 취하다가 일몰 보러 가겠습니다. 일몰 보러 온 곳은 프놈바캥입니다. 열기구에서 봤던 약간 언덕진 곳에 있는 사원입니다. 프놈바캥 사원은 앙코르와트와 앙코르톰 사이에 있는 바캥산에 위치한 힌두 사원입니다. 바캥산은 육십칠 미터 높이의 아트막한 언덕입니다. 프놈바캥은 구 세기 후반에서 십 세기 초 야소바르만 일 세 때 세워졌다고 합니다. 바다에서의 일몰은 봤었지만 평지에서의 일몰은 조금 새롭습니다. 프놈바캥은 칠 단의 피라미드 사원입니다. 앙코르 유적 중에는 최초로 층을 쌓은 사원이며 산을 깎아 지은 산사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일몰과 함께 스케줄을 마무리했습니다.
저녁 뒤풀이는 늘 즐겁습니다. 오늘은 여행 마지막 날입니다. 아침 먹고 시내 여기저기 돌아다녀 봅니다. 전쟁박물관의 앞에만 왔다가 그냥 되돌아갔습니다. 캄보디안 컬투랄 빌리지 앞에만 왔다가 그냥 되돌아갔습니다. 펍스트리트는 낮에 썰렁합니다. 오박 육일 동안 네 번 간 식당에서 마지막 식사를 했습니다. 낮에는 더워서 돌아다니는 사람도 거의 없습니다. 여기까지 세계 칠 대 불가사의라고 하는 자연과 역사가 함께 공존하는 고대 유적지 캄보디아 앙코르와트 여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